국방부 유해발굴감식단이 지난 이십사일 신원확인센터 준공식을 갖고 최고의 환경에서 호국영웅의 유해를 모실 수 있는 시스템을 완비했습니다.
새롭게 준공된 신원확인센터는 육이오 전사자 발굴유해 신원 확인을 위한 통합적 기관으로 지난 이천십팔 년 말 공사를 시작해 이십사 개월의 기간을 거쳐 준공됐습니다. 지상 삼 층 건물에 연면적 삼천칠백사십칠 제곱미터 규모로 일 층에는 유해보관소와 X-Ray실, 쓰리디 스캐너실을 갖췄고 유해감식실과 자료분석실은 이 층, 삼 층은 유전자검사실과 디비분석실로 구성됐습니다. 국방부 유해발굴감식단은 전사자 유해 신원 확인의 모든 기능이 한 곳에 모인 세계 유일의 기관이라며 해당 분야에 있어 최고의 기관으로 거듭나기 위한 발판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.
유해를 감식하고 유전자를 분석하고 보관할 수 있는 기능들이 독자적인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통합이 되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신원 확인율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했습니다.
이날 행사는 김성준 인사복지실장 주관으로 유해발굴감식단장과 국립과학수사원장 등 관계 주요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. 김성준 국방부 인사복지실장은 나라를 위해 희생하셨던 미수습 전사자 유해의 신원 확인율 향상을 위한 큰 전환점이 될 거라며 기대를 모았습니다. 국방부 유해발굴감식단은 신원확인센터 준공과 더불어 센터에 대한 국제 공인기관 인증 취득을 추진해 신원확인 분야에 있어 국제적 신뢰 향상도 추진할 예정입니다.